네, 월이야. 제니, 제니, 제니 언니 왔잖아. 제니야. 이 자식이 봐라. 제니. 어? 이게 어디 갔어? 여기 있니? 아, 제니 여기 있어? 왜 언니 왔는데 왜 안 나오고? 어허, 참. 어이구. 나왔다. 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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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내 밥 먹던 설거지야. 월이가 제니 좋아하네. 월이 온 김에 간식 하나 먹어볼까? 어? 간식 하나 먹어보자. 잠깐만. 야, 저 가슴살 통째로 말린 거 있어. 잠깐만. 자. 아, 보자, 보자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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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이 가슴살 하나를 통째로 말리면 이렇게 되는데, 야, 때깔 좀 봐라, 때깔 좀 봐라. 와, 진짜 죽인다, 죽인다. 와. <laughs> 제니? 제니 너무 크지? 너무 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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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잘라줄게. 가서 봐. 가만히 있어 봐. 아이고, 야. 자, 이거, 아니, 요거 먹어, 요거 먹어. 어이구, 그 자식 그거. 참나. 머리 맛있지? 몇 시간 말린 줄 알아, 임마, 이거? 아, 진짜 맛있는 냄새가 나요. 아, 잠깐만. 이게 있잖아요. 굽는 거하고, 잠깐만, 잠깐만, 아, 잠깐만, 자, 구우면 이게 하얗게 되지만 이 바람에 말리면 이런 색깔이 되거든요. 아, 제니요. 간을 하나도 안 했는데도 약간 그런 자연적인 간? 그런 맛이 살짝 있네. 월이 다 먹었어? 너 그 하나가 얼마나 큰 건지 아냐? 진짜 말리기 전에는 정말 이렇게 두툼한 거였어. 제니, 넌 밥 다 먹었다, 너 이제. 저놈 저걸 아침에 그거 하나, 오리 날개 하나, 오늘 저거 아까 반 개, 지금 반 개. <laughs> 이 저런 사료를 안 먹지. <laughs> 월이 나갈까? 응? 월이야. 동생하고 놀아봐. 동생하고 좀 놀아봐. 응, 먹을 거 밝히지 말고 그래, 동생하고 놀아봐.
너 내일 저기 이발 좀 해야겠다. 미용. 언니. 언니 무서워? 아, 여기 뭐가, 여기 골 맞는지 이게 자꾸 튀어나오네. 여기가 아프다. <clears throat> 제니 얌전한 거 좀 봐요, 우리 제니. 월이야, 월이, 우리 목태 바꿔줘야 되겠다. 저거 똑같은 거 사다가, 아니, 굵은 거 사다가 저기 저 얘 인식표 등록번호, 여기 등록번호, 예, 요거 빼가지고 거기다가 저 수축 튜브로다가, 꽉 물어놔야지, 그지? 응. 나갈까? 니네 엄마 이렇게 안 오니? 똘마니 만난 거 아니야? 똘마니 밖에 풀려있던데 아까 보니까. 똘마니 만나면 괜찮지. 행운이하고는 또 같은 암컷이니까. 에이, 설마 뭐 니네 엄마가 뭐 싸움꾼도 아니고 아무나 막 물어 제끼는 것도 아니고. 가자. 너 나오지 마. 아이고, 어디 갔다 왔어, 설아야. 응? 어디까지 갔다 왔어? 뭘 묻혔니 또? 설아 가자. 빠빠이 다녀 이제부터, 알았지? 설아.